비타민D가 필요하신가요? 종근당건강 비타민D 이천아이유는 일상 속에서 조용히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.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이천아이유의 적절한 용량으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한 통에 구십 정이 들어있어 약 삼 개월간 꾸준히 섭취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알약 크기가 작아 목 넘김이 편하고 비릿한 향이 없어 아침에 물과 함께 습관처럼 섭취하기 좋습니다. 특히 꾸준히 섭취하면 계절 변화에도 컨디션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는 이 제품은 건강관리의 기본을 꾸준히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